무한급수 문제입니다. 어, 마지막 줄 먼저 딱 읽어보니까, 자, 아, 그림 아래에 어, 색칠되어 있는 요러한 모양의 모든 도형의 넓이 합을 에스엔. 아, 요런 것들, 까만 부분. 자, 그거 까만 부분의 넓이를 다 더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초항하고 공비를 알아야 되는데, 자, 공비는 좀 간단할 것 같아. 여기 지름이 지금 얼마냐면, 어, 에이비가 지금 이였는데, 지름이 일로 줄었으니까 길이의 비는 이가 일로, 이분의 일로 줄었고, 그러면 넓이 비는 사분의 일이 되겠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공비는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자, 초항이 지금 이거는 초항에 이제 중점을 둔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요 부분의 면적을 구하려면 이 전체 원에서 여기를 빼면 되는데, 이거 많이 보던 거죠. 이렇게 이렇게 활꼴. 어, 요거 하나를 좀 구해서 그 네 개를 빼면 되죠. 이 활꼴은 부채꼴에서 삼각형 빼는 거야. 그쵸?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 부채꼴에서 요 삼각형을 빼면 되겠다. 그러면 이제 부채꼴을 알려면 끼인 각을 알아야 되는데, 음, 요, 요, 요 각이 여기에 지금, 어, 지름이 이니까 반지름이 일이거든. 일이고 여기가 또 일이고, 여기서 또 똑같은 원을 만들었어. 반지름 여기 일, 여기가 또 여기서부터 여기가 일이야, 일. 어, 정삼각형이지, 정삼각형. 육십 도, 여기 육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짜리 반지름이 일인 부채꼴인데, 자, 부채꼴 넓이 공식이 얼마야? S는 음, 이분의 일의 알제곱 세타입니다. 그쵸? 어, 이게 이분의 일의 반지름이 일이고요. 자, 끼인 각이 세타인데 그게, 어, 삼분의 이 파이다. 삼분의 이 파이. 그래서 삼분의 파이가 뭐가 된 거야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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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아, 하나가 아니지. 뭐 한 거야 지금? 부채꼴. 예, 부채꼴. 부채꼴이고요. 자, 부채꼴에서 뭘 빼야 돼? 삼각형 면적을 빼야 돼. 요걸 빼야 돼. 요걸. 어, 요걸 빼야 되는데 이거랑 이거랑 합동이잖아. 그쵸? 근데 여기 잘라서 붙이면, 아, 요쪽이에요. 요쪽. 아, 정삼각형이 되는 거야. 이 두 개 합한 게 정삼각형 하나. 한 변의 길이가 일짜리인 정삼각형 면적인데, 자, 정삼각형 면적은 공식은, 어, 뭡니까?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입니다. 어, 사분의 루트 삼 에이제곱인데 에이가 일이니까 이렇게, 어, 정삼각형 면적을 뺀 것이 되겠어요. 여기서 요거를 빼야 돼. 그래서, 어, 삼분의 파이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뺀 거를 몇 배? 하나, 이게, 이게 지금 요거 면적이죠. 그 네 개. 어, 네 개를 빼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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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하얀 부분 면적이 된다 이거죠. 그걸 어디서 빼야 돼? 큰 원에서 빼야 돼. 큰 원이 반지름이 일인 원이니까 파이야, 파이. 어, 파이에서 요거를 빼야 된다. 어, 파이 마이너스 저건데, 자, 요거를 좀 계산을 해보면 삼분의 사 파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그쵸? 어, 그래서 요거를 빼주면 되겠다. 삼분의 사 파이 음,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빼니까 요거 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에다가 플러스 루트 삼이네요. 자, 이것이 뭐다? 초항 에스원이야. 에스원이고, 자, 그 다음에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음, 첫 번째 원과 두 번째 원 딱 보니까 길이비가, 길이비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 어, 지름이 이였는데 지름이 일로 줄었어. 이가 일로 줄었고, 그럼 일이라면은 반으로 줄은 거야. 그치? 그러면, 어, 넓이비는 어떻게 되는 거다? 넓이비는 그거의 제곱에 비례하는 거니까 일이 사분의 일로 줄었다 이거죠. 그러면 이 넓이들의 합은, 자, 에스원 플러스 그거 두 번째 넓이는 사분의 일 에스원인데, 문제는 요걸로 끝이 아니라 프랙탈 타입이죠. 프랙탈. 개수가 늘어난단 말이에요. 개수가 두 배씩 늘어나. 두 배. 그게 두 배. 어, 두 번째 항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그 넓이가 공비가 이거에 또 사분의 일 배가 되니까 사분의 일의 제곱에 에스원이고, 그 다음에 개수는 또 네 개 되니까 이의 제곱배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전체 통합 공비는 어떻게 되냐면 사분의 이가 통합 공비가 되는 거죠. 그 공비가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이것은, 어, 이렇게 쭉 가면, 어, 공비가 일 빼기 공비 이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초항 에스원 이렇게 되면 되겠다. 그럼 이분의 일이니까 이 곱하기 에스원인데, 음, 에스원인데 요거 대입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값은, 어, 두 배 에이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파이 플러스 루트 삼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네요. 그러면 뭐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어, 답은 이 번이 보이네요. 어.